큰 틀에서 직원의 복지시설을 위한 항목, 뭐 세부 항목은 여러 개 있겠지만 거기에 수혜자는 총 몇 명이고 총액은 얼마 썼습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약간 일반적인 재무랑 구조가 달라요.
세무사들 관점에서 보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관점이네요.
음. 그래서 제가 또 이거를 하시는 세무사님께 여쭤보니까 그냥 손노무사 세무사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표현하래요. 세무사는 가계부 정리 같은 기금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표현하면은 나는 이해 못하도 세무사는 이해한대요. <laughs>
원래 기존에 이제 관리해 주시던 세무사님이나 노무사님들이 막연한 불안감 혹은 새로운 걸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요소, 그래서 이거는 좀 안 하는 게 낫다, 이런 식의 이제 예, 많은 좀 문의들을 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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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은 대전제는 제가 한 십구 년도쯤에 지원금, 그러니까 노동부에서 주는 지원금을 처음 시작할 때 그때 당시만 해도 무슨 노무사가 지원금이냐, 정부가 돈을 허투루 쓰는 게 없다부터 시작을 해서 왜 그걸 하고 있냐, 너가 노무사 맞냐 이런 말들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어쨌든 대표님에게 제대로 돈을 드리면 좋으니까 그렇게 지원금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기존의 지원금, 뭐 세무 관련한 절세보다 기금이 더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이유는 얘가 노무의 영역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세무의 영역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법무의 영역이라고 하기도 애매한 곳에 걸쳐 있어요.
음.
노동부랑 국세청이랑 완전 다른 것처럼 노무사랑 세무사랑은 마인드가 다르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 마인드가 여기 결합이 되어 있으니까 모두가 이해하지 못하는 사업이 돼버린 거예요. 하지만 이거를 세무조사 한다고 하면 구십일 년도부터 해왔던 대기업들, 거기부터 사실 문제가 될 거거든요.
그럼 과세당국 입장에서는 기금을 빨리 설립해서 세금이 줄어드는 측면을 좋아할까요? 이걸 리스크하다라고 좀 볼까요?
국세청은 저는 사실은 좋아하지 않지 않을까. <laughs> 왜냐면 세금을 더 걷어들일 순 없으니까. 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조사가 나오는 사례들을 보다 보면은 세무당국에서는 소위 말하는 복지들을 다 잡더라고요. 비용 처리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칙적으로는 직원의 급여기 때문에 소득세랑 사대보험료를 내야 된대요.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과세당국에서는 사실 그런 게 원칙적으로 이제 이쪽에서 똑같이 잡지 않을까라는 리스크가 있는데 기금이라는 거는 이러한 활동들을 원래 할 수 있게 사실 되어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는 좀 줄어들 것 같고, 이제 사용까지도 생각을 하셔갖고 제대로 돈을 넣고 제대로 사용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지 못하지 않을까.
제대로 사용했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지 직원들의 이제 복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 사용한 것에 대한 증빙은 어떻게 그러면은 보관하거나 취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어, 현재는, 아, 이것도 off the record로 저의 영업 기밀인데
음. 음. 음.
그런 얘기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일부만 좀 말씀드리면은 사후 관리할 때 뭐 증빙 서류들을 모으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제출할 곳이 없어서.
어.
그게 참 아이러니해요. 나중에 이제 삼월 달에 신고한 운영상황 보고서라는 걸 보면은, 아, 큰 틀에서 직원의 복지시설을 위한 항목, 뭐 세부 항목은 여러 개 있겠지만 거기에 수혜자는 총 몇 명이고 총액은 얼마 썼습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약간 일반적인 재무랑 구조가 달라요.
세무사들 관점에서 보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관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또 이거를 하시는 세무사님께 여쭤보니까 그냥 손노무사 세무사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표현하래요. 복식부기에 익숙한 세무사는 가계부 정리 같은 기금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표현하면은 나는 이해 못해도 세무사는 이해한대요.
아. 예, 그럼 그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이제 우리 손윤정 노무사님이 사내근로복지기금 최근에 상담을 몇 건 정도 하셨죠?
어, 상담 개수를 셀 수 있다는 건 영업을 안 하고 있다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게 많이 상담을 하셨...
<laughs> 네, 제가 원래는 그걸 이렇게 막 계산적으로 상담을 가는 스타일이 안 돼요.
예.
그냥 일정 비어있으면 무조건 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아, 활동적이시구나.
네, 그래서 어, 선동사 일정 돼요? 일정 빈날에 잡으면 무조건 된다 해요.
어, 네.
먼저 잡는 사람 임자. 가리지 않고 가준다. 약간 이렇게.
전국 어디나 가잖아요. 뭐 서울에서 거리가 먼 창원, 진주, 울산, 포항, 뭐 제주 다, 예, 다 가시죠.
<laughs> 어, 네, 맞아요. 거제, 통영, 제주 다 가죠. 네, 근데 제가 이번 상반기는 아, 이상하게 피곤한 거예요. 상반기 캘린더에 내가 사업장 몇 개를 갔느냐 나열을 했더니 한 이백이십 개 정도 갔더라고요.
아, 육 개월에 한 이백이십 개 정도.
상반기에만. 네. 네네네.
그럼 하루에 하나 이상씩 한 거네요. 어떤 고객을 포인트로 이제 영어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차별화 전략으로 이걸 통해서 계약을 이끌어내는지 아마 이제 그게 많은 분들이 이제, 이제 궁금하실 텐데, 어떤 걸 기준으로 본인은 좀 사내근로복지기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할까요?
네. 음. 어떤 컨텐츠만 주어지고 이 컨텐츠가 금융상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만족도가 좋은 소위 말한 브이아이피 서비스가 될 수 있는가, 그 부분만 잘 잡으면 되는데 하필 사내근로복지기금이 잘 맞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얘는 설립하고 나면은 어쨌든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고, 어떤 사업장이 하기 좋은가라고 했을 때 이미 기금에 관심 있고 하고자 하는 사업장은 소위 말한 이제 브이아이피 자산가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사근복을 하시는 분은 금융상품이 필요한 업체들이 굉장히 많고, 금융상품을 얘기를 했을 때 어, 재원이 부족한 경우도 많잖아요. 이미 기존에 쓰시던 돈들이 많다 보니까 그거를 또 사근복으로 세이브한 금액을 가지고서 또 재원 마련을 하시기도 하고, 약간 이런 선순환 구조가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저희가 고객님들 찾아가서 이거와 관련된 예, 화두를 꺼낼 때 어떤 식으로 좀 꺼내야 될까요?
네. 네. 혹시 직원들 사대보험료 많이 나오지 않으세요? 다 많이 나온다고요. 근로자가 한 명 있건 백 명 있건.
예. 그게 일단 이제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 고객한테 던질 수 있는 첫 번째 질문이네요.
네. 네.
그럼 이제 대표님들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네.
나 세금 때문에 죽겠어.
네.
사대보험료가 세금보다 더 스트레스 받아.
네.
이제 이렇게 답을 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또 접근을 할 수 있을까?
네. 그러면 이제 저는 그냥 미팅을 잡으시라 라고 해요. 근데 미팅 잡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고, 미팅을 잡으려면 뭐가 내용이 있어야 일단은 만나잖아요.
그렇죠. 밑도 끝도 없이 미팅을 잡을 수는 없죠.
그래서 이제 미팅을 여러 번 이미 해보셨으면 내가 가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얘기를 할 수도 없고 난 방금 들었는데, 그러면은 선노무사랑 사내근로복지기금을 검색하셔서 제가 이렇게 갖고서 비과세, 절세 이렇게 써져 있는 그림이 있어요.
예.
그 그림을 클릭을 하셔서 공유라는 버튼을 누르세요.
네.
그래서 그걸 누른 다음에 그 링크가 나오면은 그거를 대표님 카톡에 그냥 보내세요. 그럼 보내면은 대표님이 한 열 중에 아홉은 안 읽으세요. 그래도 어? 뭔가 좋은 것 같다 생각하잖아요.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세부 내용을 물론 숙지하고 내가 설립도 해보고 계약을 하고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그 영상, 최소한 그 영상 정도만 숙지하고 어, 저 강의 들었는데, 아니면 뭐 제가 이거 봤는데 대표님께 너무 도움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대표님 보여드렸는데 혹시 괜찮으시면은 이거 어떠시냐고 물어보시고 어, 좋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대표님이랑 소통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대표님이 이제 소위 말해 주고 계셨던 건 없는지 이런 자료까지 분석해서 눈으로 보여드리는 사람과 그냥 이거 좋은데 해보세요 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